이런 큰 수술은 태어나서 처음이라 솔직히 너무 긴장돼요. 그래도 무사히 잘 마쳐서 기능적으로나 미용적으로나 변한 제 모습을 빨리 만나고 싶고요. 회복이 되면 다른 사람들처럼 턱도 자연스럽게 움직여보고 싶어요. 수술 무사히 잘 마치고 오겠습니다.
술전에 계획한 대로 Opecura시스템을 이용해 진단을 시행을 하셨고요. 그리고 3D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상악의 장치물과 하악의 장치물을 이용해서 오늘 수술장에서 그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이용한 양만큼 수술을 정확하게 시행을 하셨습니다. 수술 이후에 3박 4일 정도 입원 치료를 시행 받으실 거고요. 2주 뒤서부터 교정치료가 시행되실 겁니다. 환자분의 빠른 쾌유를 기원하고요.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퇴원하시고 교정과 가시고 별 문제 없이 치료를 잘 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케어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